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광주 신세계백화점이 네 배 확장되더라도 교통량은 고작 십육 퍼센트만 늘어난다고 분석한 광주시의 교통성 검토 자료 보도해드렸는데요. 이해할 수 없는 교통량 예상 증가 수치, 알고 보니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느 부서에서도 검증하지 않았던 겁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광주 신세계가 제출한 교통성 검토 자료의 교통량 예측치가 터무니없이 낮다는 의혹에 대해 총괄 관리를 맡은 광주시 도시계획과는 충분히 검토했다고 해명해왔습니다.
주차라든지 교통량이 허위로 사업자 유리한 쪽으로 다 스크린 했거든요. 그쪽에서 장난치는 거는 저희는 스크린 다 합니다.
과연 그럴까? 교통량 십육 퍼센트가 어떻게 나온 것인지를 묻자 다른 부서에서 검토했다며 한 발 물러섭니다.
아니 근데 제가 교통 검토서를 제가 검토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교통성 검토는 교통정책과에서 검토하는 사항.
하지만 광주시 교통정책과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내놓습니다. 교통성 검토 자료를 받지도 분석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그 지하차도 건설에 따른 교통개선 대책을 수립해서 제출하라고 의견만 제출했을 뿐입니다. 교통 관련 사항은 우리가 검토할 수 있는 자료가 우리한테 없어요. 오질 않았다고요.
신세계 확장에 따른 교통량 증가가 십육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데이터, 결국 광주시 도시계획과와 교통정책과 어느 부서도 검증하지 않은 겁니다. 교통성 검토 자료에 포함되어 있어야 할 지하차도 건설에 따른 교통영향 예측 자료가 누락된 사실도 광주시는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이 뒤늦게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광주시가 교통성 검토를 허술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면서 결국 신세계에 특혜를 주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